이천이십육 년 코스피 오천 시대가 온다. 와, 좀 과감하게 들리시죠? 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이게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고요. 실제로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이제 코스피 오천을 혹시 모를 꿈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기본 전망치, 그러니까 베이스 시나리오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요, 세 가지 거대한 변화의 축을 따라가 보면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거의 혁명에 가까운 정부 정책. 둘째, 아주 강력한 경제 순풍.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우리 투자자들에게 대체 뭘 의미하는지. 자, 지금부터 한번 깊게 들어가 보시죠.
자, 미래를 보려면 일단 과거부터 알아야겠죠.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입니다. 수십 년 동안 한국 주식시장의 발목을 잡아왔던 아주 고질적인 저평가 문제 말이에요.
그럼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핵심이 뭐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건 바로 낮은 주주 환원이었어요. 쉽게 말해서 기업이 돈은 잘 버는데 주주들한테는 잘 안 돌려줬다는 거죠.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우리 시장이 제대로 평가를 못 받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드디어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정면으로 부수기 위한 정부의 아주 강력한 프로그램이 등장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바로 변화의 촉매제라고 할 수 있죠.
이 프로그램에 여러 내용이 있지만 딱 하나만 꼽으려면 바로 이겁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될 세법 개정. 이게 진짜 게임 체인저예요. 왜냐? 역사상 처음으로 대주주와 우리 같은 소액주주의 이해관계를 똑같은 방향으로 맞춰주는 정말 강력한 무기거든요.
자, 여러분, 바로 이 표가 이번 변화의 심장부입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은 딱 하나예요. 기업의 주인들, 그러니까 대주주들의 배당소득세가 거의 반토막이 난다는 겁니다. 기존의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거의 절반을 세금으로 내야 했는데 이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분리과세로 확 줄어드는 거죠. 이건 그냥 세금 좀 깎아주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동안 현금만 쌓아두던 기업들이 이제는 배당을 안 할 이유가 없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재정적 인센티브가 생기는 겁니다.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요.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정책도 타이밍이 중요하잖아요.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마치 아주 비옥한 땅에 씨앗이 뿌려진 것처럼 거대한 경제적 순풍이라는 두 개의 엔진이 이 정책의 힘을 어마어마하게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 차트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엔진은 바로 거시경제입니다. 한국은행 같은 주요 기관들이 이천이십육 년 우리나라 GDP 성장률이 두 배 이상 뛸 거라고 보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금리도 내리고 꽁꽁 얼었던 소비 심리도 풀리면서 경제가 다시 달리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엔진은 더 강력합니다. 바로 기업들의 실적. 특히 지금 전 세계를 휩쓰는 에이아이 열풍의 중심에 있는 에이치비엠 같은 반도체 분야에서 한국이 독보적이잖아요. 덕분에 기업들의 순이익이 무려 삼십육 퍼센트 이상 폭증할 걸로 예상됩니다. 정책도 좋은데 기업들 실적까지 받쳐주는 완벽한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서 잠깐 우리보다 먼저 비슷한 길을 걸었던 일본의 사례를 좀 볼게요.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그냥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이미 일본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둔 검증된 모델을 따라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포인트인데요. 일본은 너네 주가 관리 안 하면 상장 폐지시켜버릴 거야 하는 채찍을 썼어요. 근데 한국은 정반대죠. 배당 많이 하면 세금 확 깎아줄게 하는 아주 달콤한 당근을 제시한 겁니다. 전문가들은 오너의 힘이 강한 한국 기업 구조의 특성상 이 당근 전략이 오히려 일본의 채찍보다 훨씬 어쩌면 더 폭발적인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았으니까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야겠죠. 그래서 기회는 어디에 있는데? 보고서가 딱 집어서 지목하는 핵심 수혜 섹터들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보고서가 주목하는 곳은 바로 여기, 금융, 자동차, 그리고 지주사입니다. 왜 하필 이 세 곳일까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저평가에 묶여 있었는데 동시에 주주들에게 더 많이 돌려주겠다는 의지가 아주 강력한 곳들이라는 거죠. 자, 하나씩 뜯어볼까요?
첫 번째 타자는 바로 금융 섹터입니다. 이쪽은 정부의 밸류업 프로그램을 가장 적극적으로 또 가장 빠르게 받아들이고 있는 말 그대로 선봉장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케이비금융은 밸류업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주주 환원율을 무려 오십 점 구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목표를 내놨거든요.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부로부터 모범기업 표창까지 받으면서 그 의지를 확실하게 증명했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섹터입니다. 그동안 실적은 역대급인데도 이제 꼭지 아니냐 하는 피크 아웃 우려 때문에 주가가 제대로 못 갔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발표된 주주 환원 정책이 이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차가 발표한 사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 계획은요, 시장에 보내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 같은 겁니다. 우리 이제 돈만 잘 버는 회사가 아니라 주주랑 같이 나누는 회사로 거듭날 거야 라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죠. 주주 가치를 직접 끌어올리겠다는 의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 거예요.
마지막은 지주사입니다.
그동안 좀 복잡한 구조 때문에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는데요. 이번 세법 개정이 드디어 지배주주 일가가 모든 주주들을 위해 숨겨진 기업 가치를 끌어낼 강력한 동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전례 없는 거의 사건에 가까운 일입니다. 삼성물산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가지고 있던 자사주를 전부 소각하겠다고 발표했거든요. 이게 거의 삼조 원에 달하는 가치인데 이게 고스란히 기존 주주들에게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이건 한국 자본시장 역사에서 하나의 큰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투자자들에게는 정말 엄청난 희소식이죠.
자, 이제 결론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우리는 지금 강력한 정부 정책, 폭발적인 기업 이익, 그리고 전 세계적인 유동성이라는 세 가지 거대한 물결이 하나로 만나는 어쩌면 정말 역사적인 변곡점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보고서는 이 한 문장으로 지금 상황을 딱 요약합니다. 가장 비관적일 때가 가장 좋은 매수 기회다. 모두가 아직 반신반의하고 의심하고 있는 바로 지금이 어쩌면 바로 그 순간일 수 있다는 거죠.
한국 시장의 거대한 체질 개선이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를 짓눌렀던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마침내 코리아 프리미엄으로 바뀌는 역사적인 대전환의 순간. 그 기회는 과연 바로 지금일까요? 이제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